이거는 카틀레야 칸하미아나폼 세로리아 아주레스키예요. 올 여름에, 초여름인가? 3년 만에 꽃을 어렵게 어렵게 피워줬던 카틀레야 난초랍니다. 보라색 꽃을 피워주고요. 향기도 아주 향수처럼 맑은 향기가 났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난초가 잎들이 많이 이렇게 말라서 떨어졌어요. 이런데 꽃이 왔던 거랍니다. 벌브가 아주 바싹 말라서 볼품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뿌리가 좀 그렇게 싱싱하지 않아서 한번 뽑아보고 대처를 해봐야겠네요. 또 병이 온 거예요. 잎이 이렇게 막 점박이 지도 같은 모양 점처럼 막 있는데 그런 병이 와가지고 잎들을 다 제가 잘라줬어요. 이렇게. 그게 생각을 그 얘기를 제가 좀 잊고 있었는데 다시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이렇게 잎을 잘라준 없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그 상황에서도 3년 만에 안 피었던 꽃이 이렇게 왔었습니다. 여기 꽃대를 잘라준 이 자리가 있고요. 이게 새촉을 올릴 적마다 그래도 여기서 시스가 하나하나 다 나왔었어요. 근데 꽃은 이번이 처음으로 이렇게 꽃은 개화를 했던 거고요. 근데 너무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흉물스럽게 돼서 이거를 이제 뽑아서 한번 뿌리 정리를 하고 다시 이거를 어떻게 키울 건가 한번 생각해 봐야겠네요. 고민을 해 봐야겠습니다. 먼저 이거 여기 이렇게 묶어준 거 너무 밑으로만 자라가지고 이렇게 늘어져서 제가 이렇게 올려 이렇게 세워주니라고 이렇게 철사끈으로 이렇게 묶어준 거랍니다.
창가에다가 햇빛을 많이 보여주려고 이렇게 철사 걸이를 구입해가지고 이렇게 묶어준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그 덕에 햇빛을 많이 보고 꽃을 피워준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한번 뽑아봐야겠습니다. 이거를. 뿌리가 밖으로 삐져 있는 것도 있고 힘없이 뽑아지네요. 이렇게 뿌리 활착은 그다지 많이 한 것 같지가 않고 그래도 뿌리는 나름대로 많이 나긴 했는데 이게 이렇게 뿌리가 싱싱하지가 않고 말랐네요. 물을 요새 상할까봐 물을 가끔씩 주었는데 아마 물이 고파서 이렇게 상했나 싶으네요. 그냥 말라붙은 것 같아요. 뿌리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말라붙었네요. 이거를 좀 분촉을 해보고 싶기도 한데 뿌리가 시원찮아가지고 새촉 올려줄래나 모르겠어요. 여기 가운데가 뿌리들이 말라붙어가지고 이렇게 잘라줘야겠네요. 기다림의 미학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도 신화 눈이 여기도 있네요.
이렇게 분촉을 할까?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요런데 뒤에서도 이렇게 신화 눈이 트여가지고 거기서도 이제 촉을 키울 것 같아요. 요런 데서 이 아이를 너무 휑해서 잎이 없고 그러니까 뒤에서도 이제 이 분촉을 하게 되면은 뒤에서도 이제 새 촉을 올릴 것 같고 또 앞에서도 이제 급 성장을 할 것 같아요. 아유, 신화 눈이. 근데 여기에 자꾸 건들면 또 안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서 조심해야 되겠네요. 이쪽에도 약간 눈이 살아있네요. 이거를 여기도 신화가 나오긴 하네요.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네요. 불쌍해지니까 여기저기서 번식의 욕구가 이제 꽉 들어찬 것 같아요. 이 난초가. 이제 다시 이 아이를 건강하게 이제 신화를 받아서 잘 키워봐야겠네요. 요거를 깨끗이 어디를 자를까 살펴봐야겠네요. 여기서도 신화가 나오고 뒤쪽에서도 이제 준비를 할 텐데 한 요 정도 잘라주면 될 것 같은데 뒤에도 이렇게 이 라이존이 뒤에도 단단하고 건강한 상태라 한 요 반 정도 이렇게 잘라야겠습니다.
여기도 아까 여기서 또 촉이 여기 눈이 있는데 여기를 자르면 또 해로울 것 같아서 피해를 볼 것 같네요. 여기 양쪽으로. 그냥 여기를 잘라봐야겠네요. 여기 널찍한데 여기는 너무 가까이 앞벌브하고 좀 사이가 가까워서 여기를 잘라줘야겠습니다. 요걸 좀 이렇게 잘라줘야겠네요. 이렇게. 힘들어. <laughs> 이렇게. 여기 또 말라가면 안 되는데. 그치? 여기 잘라준 데가 여기네요. 여기인데 요 옆 요거 요 잘라준 거 바로 뒤에 이 촉 옆에서 이렇게 좀 신화가 눈이 있어요. 이렇게 잘라진 거를 이제 물에다가 깨끗이 닦아야겠습니다. 분촉한 두 개 중에 이렇게 뿌리가 많은 이 카틀레야는 수태에다가 이렇게 심어줘야겠습니다. 이렇게 바크보다 요 수태가 촉촉해서 신화 키우고 뿌리 키우는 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플라스틱 컵에다가 밑에 이렇게 인두로 구멍을 뚫고서 여기다가 수태로 요거 뿌리를 감싸서 심어 보겠습니다. 요 전진촉에 여기 이렇게 신화 눈이 이렇게 트였어요. 양쪽으로 두 개나 있네요. 뒤에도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다 벌브마다 있네요. 먼저 수태를, 물에 불린 수태를 뿌리 밑에다가 이렇게 얹어 놓고요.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감싸서 삥 돌라 수태를 채워주겠습니다. 뿌리는 밑으로다가 이렇게 돌려주겠습니다. 수태를 너무 안 좋은 거를 보냈네요. 수태가 그냥 가루가 나고 다 끊어져 있어요. 이렇게 수태를 밑에다가 이렇게 깔고요. 더 이렇게 분촉해서 뿌리가 많은 아이를 요 플라스틱 컵에다가 수태로 심어줬어요. 이렇게 흔들림이 없도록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왜 플라스틱 요 컵에다가 심었냐면 저런 토분에 심는 것보다 이 플라스틱 컵에 심으면 물마름이 빠르지도 않고 촉촉함을 오래 유지할 것 같아서 이렇게 심었어요. 그리고 육안으로도 이렇게 뿌리가 많이 이렇게 뻗고 있는 움직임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투명 컵에다가 심었습니다.
그리고 뿌리가 없는 분촉한 아이 중에 요거 하나는 뿌리가 없어서 이거는 수경으로 키워보려고 합니다. 플라스틱 이 콜라병을 요 정도 한 뼘 정도 크기로 이렇게 잘라줬어요. 그리고 이렇게 인두로다가 양쪽에 이렇게 구멍을 내서 이 난초를 이렇게 한 촉씩 이렇게 양쪽에 있는 거를 묶어줬습니다. 요 철사 끈으로 묶으니까 좋네요. 이렇게 흔들림이 없도록 묶어줬어요. 이렇게 흔들어도 흔들리지가 않네요. 이렇게 이쪽이 이 잎이 없어도 이쪽이 전진촉이에요. 여기 신화눈이 이쪽에 트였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좀 이쪽 공간을 좀 넓혀주고요. 뒤에다가 이렇게 좀 붙여줬어요. 요 후진촉을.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물만 채워주면 된답니다. 아참, 그리고 요거 물이 흡수할 수 있도록 여기 이 라이존 요 막힌 구멍 까맣게 이렇게 오래돼 가지고 물을 흡수할 수 없이 이렇게 막혀 있는 거를 가위로 이렇게 잘라줬습니다. 이렇게 하얗게 보이죠? 이렇게 끝에 조금만 물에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채워주고, 이제 물이 줄면은 항상 잘 주시를 하고 보고선 물이 줄면 또 채워주고 채워주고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촉한 카틀레야 칸하미아나폼 세로리아 아주레스키 요 아이들을 이렇게 말라가는, 벌브가 말라가고 힘들어하는 아이, 뿌리도 많이 고사되고 잘 못 커가는 아이 이렇게 잘 클 수 있도록 이런 방법으로 심어주고 이렇게 물꽂이도 해봤습니다.